6월 16일 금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빌레몬서 1장 13절 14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를 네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빌레몬서를 쓰는 목적을 노골적으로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무엇입니까? 오네시모를 만나게 된 것이 바울에게는 참 좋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오네시모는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노예였고, 알고 보니 그 빌레몬은 내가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빌레몬에게 편지를 붙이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오네시모를 내 곁에 두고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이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을 존중하는 것이죠. 오네시모는 지금 성도가 되었지만 믿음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나의 형제 이렇게 되었지만 빌레몬에겐 이전에 노예였기 때문에, 종이었기 때문에 빌레몬에게 먼저 돌려보냅니다. 빌레몬, 내가 이렇게 부탁합니다. 이 오네시모를 용서하십시오. 그리고 마음에 감동이 된다면 내가 이 오네시모와 함께 있고 싶은데 좀 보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명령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부탁합니다. 이거 내가 이렇게 빌레몬을 존중하며 부탁을 하는 이유는 빌레몬이 선한 일에 대하여서 자발적으로, 아, 좋습니다. 제가 기꺼이 그렇게 보내드리죠. 아, 내가 이 오네시모, 아, 옛날에는 이랬었는데, 아, 바울의 말을 들어보니까 정말 믿음직스러운 사람입니다. 괜찮은 사람입니다. 제가 참 이 오네시모를 잘 몰랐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변했다니 참 좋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제가 바울에게 보내드립니다. 가서 바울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제가 당부하겠습니다. 이렇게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일이라고 억지로 하면 되겠습니까? 선한 일에 대하여 자의로, 자발적으로 지금 하기를 바라여 사도 바울은 빌레몬을 먼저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그 존중 속에서 자발적인 선행이 일어나기를 원했던 것이죠. 우리의 삶에도, 오늘의 삶에도 그런 모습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라고 하면서, 교회를 사랑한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상대방을 존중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나하고 스타일이 다르다는 이유 때문에 다른 사람을 무시할 때도 있습니다. 과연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니, 내가 옳다고, 하나님보다 내가 더 옳을 수는 없지요.
말씀 속에서도 시시비비를 자꾸 따지고 그러는 것은 무익한 뿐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기를 원하는 마음 참 귀한 마음입니다. 이왕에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와 관계 있는 사람들에게 나는 그 사람들을 존중하고 있는가, 인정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 안에 나하고 스타일이 좀 다르다고, 나와 성격이나 성향이 다르다고 무시하거나 아니면 외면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반대하는 그런 일은 없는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선행에 대하여 자의적으로, 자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뭘 하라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 주심에 순종하여 내가 자발적으로 자의로 그렇게 선행을 해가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오늘의 삶이요 또 우리의 인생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네시모, 도망친 노예, 종, 그의 원래 주인이었던 빌레몬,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며 귀한 영향을 끼쳤던 바울, 이렇게 삼각관계가 오늘 말씀 속에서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을 존중하였고 이것이 믿음이고 사랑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빌레몬에게 자발적, 자의적인 선행이 있기를 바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우리 가정 안에서도, 내 삶의 여러 분야에서도 자발적인 순종과 선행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함께하는 자들을 존중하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와 성격, 성향, 스타일 많은 것이 다를지라도 무시하거나 또 그 사람들에 향하여 손가락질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사랑, 그 사랑에서 오는 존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우리의 순종으로 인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일에 사랑과 존중이 앞서게 하시고 자발적인 순종이 가득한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